안녕하세요, 김민벨! 입니다. 오늘은 당신이 티어를 올리지 못하는 이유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
나 지금부터
월클해라. 지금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선수. 이벤트 참여하고 과금하며 열심히 비피 모아서 선수 사고 포메이션 바꿔가며 게임해봐도 제자리 걸음인 것만 같은 내 실력과 프로딱지가 당신의 발목을 잡고 계신가요? 경기가 시작할 때 상대방의 선수와 전술을 보지 마세요.
스톤스,
너는 첫 판부터 장난질이.
공격이 시작되자마자 쫄거나 거만해질 수 있기 때문에 경기 내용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
페르난지뉴, 더브라이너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.
상대방의 선수 화면이 켜지면 유튜브로 김민벨! 을 검색합니다.
마레스,
유니폼 고를 때 보게 되는 주장 몽타주만 보기로 하고 정말 너무 궁금해서 미칠 지경이다. 상대방 윙어들의 주발이 어딘지만 보기로 해봅시다.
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.
기존 티어가 챌린지 이상인 사람을 프로 티어에서 만났다. 압박, 전개 실력만 봐도 바로 알 수 있고 그 경기는 배운다는 자세로 게임을 해봅시다.
출발이 좋습니다. 첫 번째 슈팅, 첫 번째 골.
선취골을 십오 분 내에 먹고 추가골을 삼십 분쯤 한 번 더 먹었다면 절대로 빡종하지 말고 그냥 스무스하게 내 플레이하다가 경기가 끝난 후 상대방 기존 티어와 경기 결과를 토대로 일 분 정도 복귀합시다.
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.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. 슛!
피파는 한 경기당 주어진 세네 번의 찬스를 살리면서 일곱 여덟 번의 위기를 넘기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.
레반도프스키 움직입니다. 마레즈 움직입니다.
선수 탓을 하지 않고 삼, 사 개월 정도 꾸준히 내 선수, 전술과 친해지다 보면 티어 그래프 곡선이 수직 상승해져 있음을 알 수 있게 됩니다.
아구에로입니다.
두 번째, 포메이션.
줄 곳을 찾는 겐디니.
포메이션과 팀 전술, 개인 전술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.
자, 이 위치라면 세트플레이 중이긴 합니다만 직접 때릴 수 있는
혹시 사삼삼 기본 전술과 펩 게르디올라 감독만 사용 중이신가요?
그러면 안 돼. 응?
피파 온라인은 선수만큼이나 전술이 중요합니다. 슈퍼 챔피언스 랭커 형들 포메이션 에이비씨 순으로 다 저장돼 있고 그거 복붙하는데 일 분도 채 안 걸립니다. 세 개의 포메이션과 팀 전술, 개인 전술 익히는 데만 적어도 각 삼 일씩은 걸리니까 딱 열흘만 투자해서 마치 라면 끓이듯이 익숙해져 봅시다. 나한테 맞는 포메이션을 찾았다. 그럼 그때부터 최소 이 주일은 연습하듯이 게임합니다. 언젠가 백억 팀을 만나도 내 팀답게 경기할 수 있어요.
맨디.
세 번째, 멘탈. 다들 피씨방 키보드 망치꽝 한 번씩은 경험해 보셨잖아요. 선수빨 오지네, 보정 미쳤네, 현질 이만큼에서 구단 가치가 이 정도밖에 안 된다고 등등의 비하 발언은 피하기 위해 채팅은 볼타에서만 사용하기로 합니다.
자, 베르나르도 실바. 자, 덕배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? 상대 진
운 칠 기삼이야. 운이 칠십 퍼센트고 기세가 삼십 퍼센트인데.
하루에 딱 열 판만 즐겁게 게임한다고 생각하고 멘탈을 꽉 잡고 게임해봅시다. 실력은 절대 하루아침에 늘지 않아요.
첫 골 먹었다고 플레이가 빨라지면 안됩니다. 선제골을 넣는다고 느슨해져도 안됩니다. 스무 경기당 한 번 정도는 내 프로필의 최근 경기 분석을 보는 것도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. 특히 실점을 많이 하게 되는 시간대와 주 득점 루트 분석은 약점을 최소화하고 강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 직접적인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렉. 피씨방 당장 옮기세요. 모니터, 씨피유, 그래픽카드에 따라 피파온라인 사는 정말 예민하게 반응합니다.
레온 고레츠카.
피씨방을 못 옮긴다면 먼저 자리를 옮겨보시는 것도 좋겠어요.
자, 엠레잔
고사양 게임 전용 자리를 만들어 놓는 것도 많더라고요.
잡아놓고 슛! 아, 키퍼 아크로바틱
한 자리에서 세 판 정도 했는데 지속적인 렉이 발생한다면 바로 자리를 옮기거나 피씨방을 갈아타세요.
아, 정말 듬직한 키퍼의 듬직한 선방입니다.
다섯 번째, 굴리트. 그냥 쓰세요. 난 절대 기필코 적폐팀은 하지 않겠어.
그렇습니다. 정말 멋진 골을 또 넣었어요.
이따가 없으면 알 수 있어요.
반복듯이 기록하는 선수입니다.
넥슨이 얼마나 이 선수를 사랑하는지, 잔실수를 줄이면서 진행되는 플레이가 얼마나 끊김없이 즐거워지는지.
알론소. 공 잡는 굴릿. 굴리트가 잡으면 속수무책일 때가 많습니다.
지금까지 당신이 티어를 올리지 못하는 이유 다섯 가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.
그렇죠. 아, 모든 각 속공입니다. 돌파에 들어갑니다.
다음 영상에선 당신이 구가를 올리지 못하는 이유 다섯 가지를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.
또다시 뚫어내면서 멋진 득점에 성공합니다.
이상 김민밸! 이었습니다.